말맛 살리기.
야, 진짜 비법이다, 비법.
코에 걸리는 날이 와요. 코에다 걸어, 혀를.
와이! <laughs> 와이,
책 해봐.
책!
아니, 책!
책!
아니, 책!
책!
욕입니다, 여러분들. 아유, 나, 아이, 좀 이런 느낌. 안녕하시소. 대구 경북 사투리 가르치러 온 강민지라예. 반갑습니다. 저희 지난주에 설명절이 있었다 아닙니까? 설명절을 맞이하여 TK 본고장에 어학연수 갔다 왔습니다. 대구. 그리고 역사와 전통이 숨쉬는 안동으로 갔다 왔시예. 안동은 조금 다른데 내가 사실 준비한 게 한 개 더 있는데 내가 하도 이제 옷이 더러워진다 해갖고 팔토시도 준비를 했거든. 근데 오늘 내가 이것까지 하면 조금 too much인 것 같아갖고 이거는 내가 참을게. 내 이거 뭐 내 처음에 TK 사투리 가르칠 때는 뭐 할 게 뭐 있나 했는데 찾아보니까 짜르리 할 게 조금씩 있더라. 그래갖고 이제 여러분들 오늘도 표현 몇 개 가르쳐 줄 테니까 몇 개 가져가래. 응. 보자 보자 보자. 아, 저번에 만나서 반가울 때 에헤이 알려드렸잖아. 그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그러니까 그런 뭔가 추임새 같은 느낌으로다가 만약에 예를 들어 친구가 잘못된 선택을 할 때 에헤이랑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하지 마라 이거죠. 너 뭐하니? 뭐야? 와이카노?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습니다.
제정신이가.
에헤이랑 비슷하다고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발음이 비슷합니다.
에휴?
에휴? 에휴. 전 이런 거 안 씁니다.
에헤이?
에헤이랑 비슷하다 했죠?
응.
어허이. 어허이입니다.
오.
어허이.
오.
보통 이거 누구한테 많이 듣냐면 보통 부모님한테 자식 새끼들이 많이 듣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잘할 때 이제 엇나가는 거지. 아빠가 뭐 이거 해라 이렇게 해라 했는데 싫은데? 싫다. 이런 식으로 싸갈바그리 없이 굴면은 아빠 어허이. 이거 약간 스타카토를 끊으면서 말해야 돼. 이게 에헤이처럼 어허이 쓸 수도 있지만 보통 이렇게 혼나는 상황에서는 어허이 뭐? 어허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기강이 싹 잡히겠네.
약간 보통 이제 이게 손 윗사람이 손 아랫사람한테 약간 혼내는 느낌이거든요. 아랫사람 윗사람한테는 절대 안 쓰고요. 그러니까 어허이. 야, 니 이거 해라 해라. 싫은데요? 어허이. 기가 찬다. 이런 느낌이야. 기가 찬다. 니 하는 꼬라지를 보니 기가 찬다. 어허이. 이런 느낌입니다. 어허이.
어허이.
어허이. 근데 약간 그 기가 찬 그 뉘앙스를 담아야 돼. 기가 찬데 웃으면서 어허이 이러지 않잖아요. 어허이.
어허이.
지금 룩에 되게 잘 어울린다.
선생님들이 자는 아들한테 아니면 대드는 아들한테 쓰죠. 어허이. 와이카노 하지 마라. 싫은데. 어허이. 기가 찬다 이 새끼. 이런 느낌입니다. 보통 이제 뭐 어허이 하고도 정신을 못 차려. 그럴 때 쓸 수 있는 말. 우리 서설 씨도 아는 표현입니다.
아, 진짜? 그러니까 정신을 못 차려서 한 번 더 홍군형을 내는 거야?
그죠? 어허이 하는데도 아니 싫어 이러면은 야가 와 이러노. 약간 이런 느낌. 정신 좀 차려라.
정신 차려라.
응. 야 봐라. 야 와이카노. 그 다음에 나오는
정신 차려라. 내가 들어본 말이에요?
어허이 야 봐라. 야 이 음을 붙여보세요.
힌트.
접었던 리듬을 다시 펴. 접었던 리듬을 다시 펴.
어? 첫 글자 뭐예요? 미쳤나가 정신 차려라는 말이었어?
시작.
미쳤나? 돌았나? 빨랫줄에 걸린나?
쉼표를 주면 안 됩니다. 다시 시작.
미쳤나 돌았나? 빨랫줄에 걸렸나?
그치, 그 속도지. 경상도 사람들은 미쳤나 기다리고 한뜸 뜨고 돌았나 한뜸 뜨고 익하지 않습니다.
저는 정말로 이 문구를 강사님이 만드신 걸로 생각하면서 평생 살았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친구들 다 커졌습니다. 다 빨래줄에 늘려갖고 한 명씩은 다 돌아가면서 미친나 돌았나 빨래줄에 걸렸나? 약간 랩처럼 미쳤나 돌았나 빨래줄에 걸렸나? 내가 만약에 래퍼로 데뷔를 한다면 반드시 이 문장을 넣겠습니다. 니 미친나 돌았나 빨래줄에 걸렸나 넣겠습니다.
근데 이게 왜 정신 차리라는 말이야?
미쳤나 돌았나 빨래줄에 걸렸나 정신 차려라 이 말이죠. 정신 못 차리나 미쳤나 어허이.
그러니까 이게 무작정 욕하는 게 아니구나.
욕하는 게 아니고 걱정을 한 스푼, 걱정을 한 스푼 하는 거죠.
근데 빨랫줄에 걸렸나 앞에 생략된 주어는 뭐예요?
니
내가 빨랫줄에 걸린 거예요?
상대방. 아니 그러니까 이 말맛에 말맛 때문에 이렇게 말이 생긴 거지. 뭐 이유를 갖다 붙이려면 어렵다니까. 뭐 지나가는 빨래 보고 내가 미쳤나 돌았나 빨래줄 걸렸나 하면서 이 눈 오는 날에 빨래가 걸려있다. 니 빨래 너 미쳤니 돌았니 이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말맛을 살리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 이 말이에요. 미친나 돌았나 빨래줄 걸렸나. 여러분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미친나 돌았나 빨래줄에 걸렸나를 더 빨리.
미쳤나 돌았나.
에헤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쳤나가 미쳤나야 미쳤나야.
미쳤나 돌았나
미쳤나 돌았나는 일자예요?
돌았나.
돌았나. 그럼 다 앞에야?
미쳤나 돌았나 빨래줄에 걸렸나 똑같아요.
어.
근데 약간 내가 이 얘기를 안 그래도 해주려 그래. 이 경상도 사람들의 말맛 있잖아요. 이게 아무리 이게 억양을 비슷하게 이 뭐 미쳤나 돌았나 빨랫줄에 걸렸나 이거를 뭐 알고 그걸 구사한다 하더라도 그 말맛이 안 사는 거야. 내가 그걸 고민을 해봤거든.
말해줄까 말까 진짜 한참 고민했어.
<laughs> 비법인가 보다.
경상도 사람들이 내가 발견을 했거든?
어.
약간 말을 까뒤집어. 미쳤나? 돌았나? 빨랫줄에 걸렸나? 그 설명하잖아. 미쳤나 돌았나? 빨랫줄 걸렸나?
어.
와칸데? 그 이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와카는 데를 네가 배워서 하면은 와카는 데잖아요.
그치.
근데 우리는 와칸데?
약간 쇳소리가 나네.
이칸다고 약간 까뒤집는다고요.
어, 어,
와칸데? 미쳤나 돌았나? 빨랫줄. 그러니까 심하게 얘기하자면 미쳤나? 이게 잘 들어봐. 미쳤나 돌았나? 빨랫줄에 걸렸나?
어,
까뒤집는다고요. 그러니까 그 말맛을 모르면 경상도 사투리를 구사할 수가 없어. 네이티브처럼. 아무리 잘하는 사람도 네이티브랑 티가 나는 게 뭐냐? 와이카노 해봐.
와이카노.
와이카노잖아. 근데 우리는 와이? 그러니까 이거를 뜯어보면 와이? 그걸 약간 부드럽게 해봐.
<laughs> 와이카노. <laughs> 너무 웃겨.
지금 경상도 사투리 비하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내가 그 목소리를 내려니까 너무 웃겨서.
와이카노. 진짜 와이카노.
와이카노. 그 미묘한 쇳소리가 전혀 안 나.
그 약간 이런 건가 봐. 이게 일본 사람들은 절대 표현을 못하는 한국말 있고 한국 사람들은 발음을 못하는 일본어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건가 봐. 앞부분 말고 이의 뒷부분. 와이카노.
와이카노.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와이카노, 와카노, 뭐하노? 이래봤자 미디어인 거예요.
그니까.
와이카노, 뭐하노? 그래서 아까 소진 청년 그때 내가 그 영상을 보여줬을 때도 딴 여자 화장품 왜 갖다 놓냐고?
화장품 왜 갖다 놓냐고.
이런 반응이 나오거든요. 왜 갖다 놓냐고? 야? 야? 와카노? 와카는데? 뭐하노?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씩 까뒤집어줘야 그 말맛이 살아. 이게 진짜 나 개특별한 포인트인 것 같아. 사랑이 떠나가나도 사랑이 떠나가네, 사랑이 떠나가네. 이게 아니라 사랑이! 인 거야. 뜯어보면 사랑이 떠나가네, 사랑이 떠나가네. 그러니까 모두 뭐 약간씩 이게 이? 이럴 필요는 없어. 그렇지만 사랑이.
그래서 아쟁 소리를 잘 내나 봐요.
에?
어.
그렇죠.
이거는 지역적으로 결국 얻은 달란트야. 타고 나버린 거야.
그래서 미쳤나 돌았나 빨랫줄에 걸렸나도 다시 한번 까뒤집어서 해봐.
왜 아쟁 소리를 잘 나나? 미쳤나?
쳇 해봐.
미쳤나?
책 하는 것처럼 해봐. 책. 너 책 해봐.
책!
아니 책.
책!
아니 책.
책!
그러니까 최, 핵.
책!
책.
책!
책.
책!
책. 그것처럼 미쳐. 이게 미쳤나가 아니라 미추.
이 어렸을 때 성대가 발달할 때 배우지 않으면 이게 날 수 없는 소리인 것 같아.
미쳤나? 이걸 천천히 해봐.
미쳤나? 어떻게 제가 레슨을 좀 받아야 되겠나요?
되겠나 모르겠다. 아무튼 그래서 미쳤나 돌았나 빨래줄에 걸렸나 하면서 이 경상도 사람들의 말맛을 살리는 법.
어, 응,
까디짓기 한 배워봤고, 헤헤 욕하는 김에 이제 욕 표현을 몇 개 또 갖고 와봤어.
응, 어,
그래갖고 예전에 이제 막 우리 그 동양 사람이 있거든. 그 사람이 옛날에 니 미쳤나 이런 말을 할 때 돌 빨았나 라는 표현을 했다 그랬거든요.
어,
돌 빨았나. 근데 나는 이 말은 안 썼어. 물론 친구들마다 이 문화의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돌 빨았나는 안 하고 우리는 약간 이런 느낌의 최상급 표현으로 대가리에 똥 실렸냐고 했어요. 대가리에 똥 실렸나? 아 진짜 멍청하다 진짜. 이거에 진짜 나쁜 버전으로 니 진짜 대가리에 똥 실렸나?
최고의 욕이다.
대가리에 똥 실렸나? 이런 느낌. 근데 그래서 대구 사람들, 아니 TK 사람들이 똥을 좋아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이 대가리에 똥 실렸나? 이런 느낌. 그런 말을 하기는 했죠? 근데 이제 이 모든 경상도 사람들이 쓸 것 같은 내 욕들 하도 욕을 알려달라 그래가지고 내가 근데 이게 참 초등학교부터 이제 5, 60대들까지 정말 폭넓게 보는 이 유튜버거든요. 그래가지고 안 할라 했어. 근데 그래도 한번 그래도 진짜 여러분들이 아는 상스러운 욕보다 차라리 사투리 욕이 좀 낫겠어.
네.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린이들은 뒤로 가세요.
욕하는 김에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는? 말귀를 못 알아들을 때.
귀에 똥 찼나?
귀에 똥 찼나? 그런 말. 물론 대가리에 똥 실렸냐고 하긴 하지만 귀에 똥 찼나 하진 않습니다. 근데 그런 표현을 쓰는 분들도 간혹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애가 멍청해? 그러니까 이런 느낌일 때.
모지라노?
그런 느낌이에요. 모질할 때 이게 막 조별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애가 도저히 내 말을 못 알아들어.
뭐지? 어.
다 알고 있는 거를 얘만 못 알아들어. 그럴 때 삐리아노 씁니다.
삐리하다?
삐리아노 씁니다. 삐리아노 씁니다. 와, 왜 이래 삐리아노.
어.
내가 니한테 쓴 적 있나?
부산 친구한테 배웠습니다. 삐리하노.
와, 왜 이래 삐리아노.
어.
씁니다. 근데 제가 준비해온 표현은 비슷하거든요?
어? 와, 진짜 처음 들어봐.
와, 왜 이래 티미하노?
쓴 적이 있어요? 나 진짜 처음 들어봐.
네가 티미했으면 들어봤을 것이고 네가 못 들어봤다는 건 네가 티미하지 않다는 거.
아,
넌 논티미입니다. 논티미.
<laughs> 감사합니다.
아, 와 이래 티미하노 진짜. 이런 거죠.
뭐 저게 어원이 뭐야?
아, 어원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표준어로는 투미하다.
해가지고 어리석고 둔하다 라는 의미로 쓴답니다.
오. 한자예요, 한글이에요?
모르겠습니다.
네.
투미하다 라고 써서 우리 경상도 사람들 아, 원래 티미하노.
오.
보통은 이제 막 아니, 다 알고 가는 얘기를 와 모르노, 와 티미하노. 물론 안 쓰면 좋겠죠, 여러분들. 하지만 쓰지 마세요. 나쁜 말입니다. 욕입니다, 욕. 한 김에 한 개만 더 하자, 그러면 욕. 한 김에 오늘까지만 하게, 욕은. 처음이자 마지막이니까. 하, 근데 이 표현은 나도 알고는 있는데 많이는 안 써봤어요. 왜냐면 좀 어원을 모르겠어서. 근데 그래도
오, 저게 욕이야?
좋은 의미는 아니죠. 근데 뭐 해석하기 나름입니다.
어.
아가 와 이래 낭창하노? 간 좀 낭창하제? 간 좀 낭창하제? 이런 느낌인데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하, 내가 이해하기로는 널씨눈 느낌이에요.
아니, 댓글에서 낭창한호가 뭐냐고 물어보신 분이 되게 많았어요.
욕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쓰지 마시고 아유가 낭창하이 좀 티미하제? 이런 느낌. 그런 느낌. 근데 저는 이게 낭창하노보다 비슷한 느낌으로 어떤 표현을 더 많이 썼냐면 어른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긴 한데 시간 없다.
네? 시건 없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철없는 느낌이에요.
오.
철없다. 야, 그 아지야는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시간이 없노. 철이 안 들었노.
오.
막 나이에 안 맞는 행동하잖아. 야, 저 사람은 아직도 시간이 없노. 나이가 몇인데. 아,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낭창한 사람이 나이가 들면 시간이 없어지는 걸까요? 야, 저 아지야는 나이가 몇인데.
<laughs> 그럼 과거형과 미래형이네요.
나이가 몇인데. 아, 이 시간이 없노. 아, 철없다.
오.
내가 가르쳐는 드렸다마는 여러분들은 쓰지 마십시오. 삐리아노까지는 못 쓰셔도 됨. 좀 라이트함. 여기까지는 그래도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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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지 마라. 웬만하면 쓰지 마라. 진짜 화를 입고 싶지 않으면은 경상도 가서는 쓰지 마라. 차라리 뭐 귀여운 표현으로 미친나 돌았나 빨래줄에 걸리나 추천드리고, 예, 막 낭창하노 이런 거는 싸우자는 말입니다. 그건 뭐 말하자면 그런 건 상황을 따지자면 뒤에서 뒷담화할 때 보통 많이 쓰겠죠, 이런 것들은. 쓰지 마세요. 나쁜 말입니다.
그러면은 그 빨랫줄에 걸려나는 라이트한 욕인가요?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그냥 뭐 아무렇지도 않게 쓸 수 있는 정도?
귀엽죠? 근데 어쨌든 기본은 욕이죠. 아니면 그런 거죠. 만약에 우리가 환승연애를 봐요.
응.
그러다가 저 사람 왜 저래 미쳤나? 돌았나? 빨래줄 걸렸나? 근데 약간 이런 느낌. 근데 내 친구들이랑 쓴 건지 몰라도 미쳤나? 돌았나? 빨래줄 걸렸나? 많이 썼습니다. 까디집는 거. 낭창하노? 하노? 아, 티미하노? 하! 하! 하를 여러분들 말맛 살리기.
야, 진짜 비법이다, 비법.
이거 히읗을 하! 하! 비음으로 처리해봐. 티미하노! 티미하노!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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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가 아니라, 하!
으아! 티미아노! 이거 빨리 티미아노! 티미아노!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야, 이거는 진짜로 사투리 그 연기하신 분들이 봐야겠다.
이거는 인터넷이니까 스페셜하게 준비해볼게. 스페셜하게 준비해볼게. 그러면 이제 으? 스페셜하게. 스페셜. 스페셜하게. 약간 억지스러워도 연습하다 보면 코에 걸리는 날이 와요. 그러면 걸어, 하를 코에다 걸어, 흐를. 스페셜하게. 스페셜하게 준비해볼게. 스페셜하게. 스페셜하게. 그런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야, 이거는 돈 받고 팔아도 되겠다, 야, 이거는.
이거는 내가 지금 솔직히 돈 받아야 돼. 돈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한테만 공짜로 받을게.
그니까.
내 조회수만 받을게. 내 진짜 딴 거 안 바라고 내 조회수 1만 받을게. 아무튼 그 정도고. 근데 내가 맨날 약간 좀 걸리는 게 있어. 계속해서 조금 시비 트는 투로만 내가 알려준 것 같아서 조금 좋다 하는 표현도 내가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뭐 어떤 것들을 볼 때 이거 좋다, 이거 좋네, 이거 좋다, 뭐 물건을 볼 때, 아니 뭐 사람을 볼 때 이거 좋네, 이렇게 할 때 쓸 수 있는 어떤 표현이 있습니다.
쥐기네.
쥐기네 좋습니다. 쥐기네 쓸 수 있지. 근데 쥐기네도 살짝은 미디움이다. 뭐 하긴 합니다. 뭐 틀린 건 아니야. 맞아. 쥐기네.
골 때리네.
비슷합니다. 골 때리네. 골 때리네. 골 때리네는 조금 다르지.
모르겠어요.
뭐냐, 뭐라 쓰느냐. 주로 어른들이
오?
희한하네라 합니다.
진짜?
뭐 집에 누군가의 뭐 집들이 왔어. 그래갖고 막 로봇 청소기가 막 움직여. 야, 이거 희한하네. 야, 이거 희한하다. 야, 이거 뭐고?
그러면은 원래 그 단어의 뜻에 좋다가 플러스된 느낌이네?
그런 느낌이죠. 왜냐면 타지 사람들은 보통 이 희한하다를 쓸 때는 약간 뭐 이상하다, 석연치 않다, 희한하다 이런 의미로 쓰잖아요. 근데 보통 TK에서는 희한하네, 좋다 약간 이런 의미로 씁니다. 물건, 야, 나 이거 희한하네. 야, 나 이거 희한하네. 이런 느낌으로 씁니다. 그래갖고 약간 그럴 수 있죠.
오해할 수 있겠다.
모르는 사람들 보면은 무슨 의미지? 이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사람마다 퍼스널 컬러가 있지 않습니까? 지방에도 이 퍼스널 뭐라 해야 되노? 그런 게 있다 이거야.
퍼스널 말투?
퍼스널 표현이 있다 이 말이야. 좀 더 좋은 물건을 봤어. 만약에 이걸 보다가 아, 이거 희한하네. 근데 옆에 더 좋은 게 있어. 그럼 더 좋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더 증폭된 느낌도 쓸 수 있거든요. 약간 네가 좋아하는 스타일일 것 같아.
어?
요거보다 쭉 한 단계 더 갑니다.
시멘트에 대가리 박겠네.
시멘트에 대가리를 왜 박지요?
<laughs> 그 선생님이 쓰신 표현이라 제가 배웠는데요.
그러니까 뭐 맨땅에 헤딩이라고 내가 그런 느낌으로 할 때 쓰는 거죠.
아.
야, 이 작살난다. 최상급의 표현입니다. 이거. 작살난다 이거.
어.
야, 희한하네. 야, 이 작살나네. 이런 느낌으로 씁니다.
음.
약간 작살난다. 근데 약간 좀 과격하지. 과격해도 다 칭찬입니다. 타지 사람은 조금 오해할 오해의 소지가 있긴 해.
음.
근데 이거 다 칭찬입니다. 그리고 요런 느낌으로 물건이
어.
고장났을 때. 물건이 고장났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타지 사람들도 쓰는 표현이지만 뉘앙스가 조금 달라 얘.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 나도 억시 자주 씁니다.
힌트.
건전지가 다 됐어. 바꿀 때가 됐어.
뒤졌네.
뒤졌네. 비슷한 느낌입니다. <laughs> 뒤졌네는 아니지만 비슷한 느낌으로
어.
다 됐네라 합니다. 그래서 안 먹혀 그러면 야 이거 다 됐네 이거. 바꿔라. 이런 의미입니다. 요렇게는 잘 안 쓰죠 사실 사람들은. 요런 의미로서. 잘 안 쓰냐고요.
아, 물어본 거였어. <laughs>
니하고 내하고 지금 누가 더 있어요 지금?
아니,
니캉 내캉 둘 말고 여기 누가 있냐고요.
아니, 아니, 평서문인 줄 알았어. 평서문인 줄 알았어. 질문인 줄 몰랐어요.
집중 안 해?
<laughs> 질문인 줄 몰랐어요. 그러면은 생명에도 쓸 수 있는 말인가요?
생명에도 근데 생명에다가 야 이거 다 됐네 이거 하긴 좀 소시오패스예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식물이 죽기 직전이야.
아, 안 쓰죠?
아니에요?
애틋한 마음이 생기지 않아?
아, 아니, 생기는데.
희한하네. 희한하네 저거. 아무튼 그런 느낌입니다. 또 다른 질문 있을까요?
없습니다.
없을까요?
네.
그럼 여러분들도 질문 있다 하면 밑에 댓글 달아주고 홍보해주고 밀어주고 땡기주고 소문내고 해갖고 뭐 우리 으쌰으쌰 해갖고 이제 이 땅에 이제 표준어 쓰는 것들 몰아냅시다.
어.
우리가 메이저가 되는 거야.
어.
우리가 메이저가 되는 그날까지 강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일단은 이렇게 하고 다음에 또 게이지가 모이면은 보겠습니다. 갈게 예.